야, 정말 엄청난 무대였습니다, 진짜. 제가 뭐라 그랬어요? 엄청난 게 준비되어 있다 그랬죠. 아, Kim Bum-soo 진짜 노력 많이 하셨어요.
야, 이거 뭐.
야, 진짜 버라이어티하다, 버라이어티해.
나와서 최초로 electronic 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 최초로도 최초인데 희나리가 electronic으로 편곡이 될 거라고 아무도 상상을 못하죠.
뭐 당장 그 강남 클럽에서 이제 바로 틀겠는데.
저게.
와.
야, 맘노인다. 범수야, 너 이제 안 하는 음악이 없는 거야. 모든 장르의 협성.
아, 저 진짜 걱정 많이 했거든요. 이게 사실 처음 시도해보는 거라.
사실은 가장 큰 스트레스를 받았던 경연이었고요. 무대 올라가기 직전까지 티를 안 내려고 노력은 했지만 진짜 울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준비하는 동안에 문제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근데 오늘은 제가 무대를 살린 것이 아니라 관객이 무대를 살려줬다고 생각을 해요. 다들 즐겨주시는 모습에 노래를 부르면서 정말 눈물이 날 것 같더라고요. 너무 감사해서. 네.
왜 나, 너야.
할 말이 없어.
오, 진짜.
할 말이 없어,
진짜 진짜.
아, 나 정말 이거 제동아 이거 어디다 놓냐?
Jo-han 형이 모르겠어요.
아, 오늘은 그냥 이거 그냥. 와, 미치겠다.
이게 워낙 음악적으로 워낙 다양해서.
아, 진짜 오늘
큰일 났네요, 정말로.
너무 좋은데?
이제 일곱 번째 마지막 무대 주인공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나가수의 요정이죠. 네. 이게 이제 처음에는 그 별명들이 저희끼리 요정이었는데 이제 온 국민의 요정이 됐습니다. 박정현 씨가 오늘 부를 노래는 조수미 씨의 나 가거든입니다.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긴장할까?
안 하는 것 같아요, 언니는.
다 긴장?
미국에 살다 온 사람들은 뭐 긴장 어떻게 안 하는 거 배우고 오나?
미국물 먹으면 긴장 안 하는 것 같아.
절대로 그런 거 아니고요.
난 물 먹었는데.
딱 무대에 입장하는 순간 너무 오랜만에 긴장했어요. 예뻐! 막 이렇게 이러고 있는데 이거를 신경 쓰면 안 돼. 이거는 노래에 방해 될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살짝 이렇게 벽을 세웠었어요. 그냥 집중할 수 있기 위해서.